날마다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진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아멘하고 겉으로 우리가 고백은 하지만요, 표면적으로 우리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정말 우리가 예배 드리는 한 시간이 우리 마음속에서 샘솟듯이 막 올라 올라오고 진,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경배 드리는 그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우리가? 이 귀한 한 시간 동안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그냥 여기 와서 딴 생각하고 또 괜히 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와서 앉아있다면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겠죠. 정말 우리가 이 한 시간 찬양과 경배가 감사로 솟아오르는 그런 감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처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여러분, 할례는 어떤 다큐멘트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하고 할례는 가슴에 이면에 있다, 숨은 데 있다, 이 안에 있다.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자가 영적인 자라 이 말이에요. 우리 가슴을 찢는 자, 가슴을 토해내는 자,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경배하는 자, 신령으로 드리는 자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사 장의 사 절에 유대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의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여러분, 마음 가죽을 베라 그랬어요. 마음 가죽에 뱀이 없으면 혈통으로는 선민이고 혈통으로는 육적으로는 할례를 행하나 이 마음의 가죽뱀이 없으면, 할례가 없으면 진짜 유대인이 아니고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는 거죠. 오늘 정말 이 한 시간 동안 우리 졸음도 없어지고 딴 생각, 오늘 이 예배 끝나고 우리 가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런 생각도 다 없애고 정말 우리 예배 이 한 시간만큼은 우리의 마음을 찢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유대인들이요, 선민이요. 선민. 아, 자랑하고 자긍 가질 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택한 것은 정말 스페셜한 민족이라는 거죠. 이 유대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열두 살 되기까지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줄줄줄 외울 정도로 내가 성인식을 하기 전에 열두 살이 되기 전에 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율법을 다 외울 정도로 내가 그만큼 공부를 하고 그래서 노벨상 받는 이십팔 퍼센트나 되는 사람 중에서 다 유대인이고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민족이고 하나님 특별히 언약을 세운 민족이고 그 많은 민족들 가운데서 블레셋 민족, 가나안 민족, 여러 민족들 가운데서 유대인들을 택한 이유가 바로 자만을 가지고 자긍을 가질 만한 것이고, 내가 율례를 행한다는, 율, 어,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나를 정말 이렇게 표시로, 표징으로 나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언약을 세운 것과 같은 것인데요. 아직도 그렇게 살면서 알면서도 내 삶에 행함이 없다 이거예요. 행함이 없다. 오늘 이 말씀이 유대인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 시대로 말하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걸 지금 유대인에게 향해서 전하는 이 말씀이 유대인에게만 전하는 것이 아니고 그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에 맞아요, 사울 바도요. 정말 그 말씀이 옳아요. 이 말씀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들어야 돼요. 지금 우리 시대를 보세요. 이혼율이 얼마나 높아지고 있어요. 정치가 얼마나 부정부패하고 있어요. 우리 학교가 얼마나 하락하고 있어요. 범죄는 얼마나 증가하고 증가하고 도박은 얼마나 늘어나고 있어요. 만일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가만히 계실 수 있습니까? 사울 바도요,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이런 마약 중독자들에게. 그러나 우리에게는 말씀하지 마세요. 우리는 교회 다니고요. 우리는 열심히 종교생활 하기에 우리는 그런 말씀 들을 필요가 없죠. 저는 빼주십시오. 저는 아닙니다. 저는요, 사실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고 있고요. 저는 열심히 구역 예배도 나가고요. 저는 주일날 빠지지도 않고요. 저는 예배도 드리고요. 저는 일평생도 그렇게 살았고요. 저는 말씀도 때로는 보고요. 저는 말씀도 공부하고요. 저는 교회가 필요하면 저는 보조도 하고요. 서포트도 합니다. 그러니 저는 사도 바울이요. 거기에서 리스트에서 저는 빼주셔요. 이런 바울은 말합니다. 맞아요. 여러분들은 다 좋은 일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필요할 때 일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일, 하나님께서 여러분 택하신 거, 언약 백성 할례 받은 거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중요하죠. 하나님 말씀도 공부하고 외우는 것도 필요하죠. 그러나 아는 것에 멈추지 마시고 그렇게 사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몇 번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꼬박꼬박 말씀을 들으신다면 일 년이면 오십이 번을 듣습니다. 이 십 년 생활을 했으면요 오백이십 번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때도 그것만 아니라 수요일 날도 여러분이 나오셨습니까? 그럼 오백 번이 하고 천 번을 십 년 안에 들으신 거예요. 만약에 매일 새벽기도 나와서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그러면 몇만 번을 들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아는 만큼 우리의 삶이 따라주냐는 거죠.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예배도 드리는데 우리의 내면에 이면에 변화가 있느냐는 거죠.
왜 변화가 안 될까요? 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는 변화가 되지 않을까요? 겉으로는 일도 하고 겉으로는 우리가 섬기기도 하고 겉으로는 예배도 열심히 드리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는 그만큼 예배 드리는 만큼 말씀을 듣는 만큼 변화가 없느냐는 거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 유대인들이여 당신들은 네 가지 특권을 말하죠. 진리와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들 맞습니다. 어리석 어두움에 있는 자들의 빛입니다. 맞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훈도입니다. 어린아이의 선생입니다. 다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이것은 틀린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스페셜하게 만든 것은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런데 여러분들은 삶이 없다는 거예요. 변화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유대인, 유대에서 사마리아를 거쳐서 갈릴리로 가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여정에서 야곱의 우물가에서 수가성 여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죠. 그리고 그에게 구원의 즐거움을 맛보게 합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나중엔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증거하죠. 그 여인의 삶이 완전히 변해버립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그 수가성 여인, 이방 여인, 사마리아 여인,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그릇도 함께 섞기, 섞지 않는다는 게, 예를 든다면 개 밥그릇을 가지고 우리가 먹지 않는다, 그런 의미로 상종치도 않는 그런 사마리아인들을 예수님은 자기가 자신을 낮춰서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가서 물 좀 주세요. 마음을 열고 마음을 낮춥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도 그렇지만요, 우리 지금 사는 이 주변이 얼마나 지역 감정이 많아요. 한국에도 롯데, 해태 이거 서로 큰 그 지역이 다 다르게 판대는데요. 전라도 대학교 총장이 경상도에 가서 식당에 들어갔는데 음식이 형편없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지역 감정이 많은 거죠. 얼마나 힘들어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주님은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지역 감정 때문에 상종취하기도 싫어하는 이런 시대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시는 게 유대인에게 하신 말씀 맞아요. 여러분들이 어둠의 빛입니까? 여러분들이 아이들의 선생입니까? 여러분들이 훈도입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먼저 받은 자입니까? 그러나 여러분도 똑같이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앉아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오늘 어떤 분을 향해서 내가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물을 달라. 그럴 때 유대인, 그 사마리아 여인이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런 분위기에서 예수님은 인간적 장벽, 종교적 장벽을 헐고 다가가셔서 물을 주셔서 달라고 하셔서 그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그에게 주기 위해서 그 여인에게 다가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한 영혼의 중요성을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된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이십 절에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당신들이 말한 것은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인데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맞습니까? 그럴 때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십삼 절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아버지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신령, 이 영, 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영으로. 그럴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눈을 뜹니다. 예배하는 곳이 나는 우리는 이 산인 줄 알았고 유대인들은 저 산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향하여 말합니다. 당신들 그렇게 율법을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지만 당신들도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복음. 하나님은 외면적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표면적 관심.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오늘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도적질하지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팔 계명, 칠 계명, 일 계명, 이 계명을 사도 바울이 언급을 하면서 오늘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이렇게 남의 집에 뚫고 들어가서 도덕을, 도덕질을 하지는 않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될 자들이 제대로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나의 우선순위를 드려야 되는데 나의 concern이 먼저 우선순위가 되고 회사에서 일하면서 내가 나를 고용해 준 그 사장님을 위해서 내가 충성해야 되는데 사장님 눈을 안 볼 때는 내가 충성하지 못하고 장사하는 사가 물건을 파는데 이거는 제 가격에 받지 않고 더 비싸게 파는 것도 물건을 구워가고도 갚아, 갚지 않는 것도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를 내가 사용하지 않는 것도 시간을 주셨는데 그 시간을 낭비하는 것도 돈을 주셨는데 그 돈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도 이거 다 도적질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아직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믿는 교회 다니는 지금 뭐 얼마나 믿 크리스찬이 한국에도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뭐라고 말할까요? 뭐라고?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정말 어떤 선한 일을 했을 때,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정말 저분이 하셨을 거야. 이렇게 귀한 일 누가 일찍 와서 마당을 쓸고 바닥을 닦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이렇게 청결하게 하는 사람은 그래, 맞아, 그분이 하셨을 거야 라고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찬을 볼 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내가 세례 받았으니까 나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물론 세례 받은 거 중요하죠. 나는 교회 등록했습니다. 나는 그렇기 때문에 난 절대로 천국밖에 안 갈 것입니다. 물론 교회 등록도 중요하죠. 나는 헌금 생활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이 구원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만 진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는 것이면 구원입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헌금도 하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섬기기도 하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세례도 받고 내가 교회를 섬긴다면은 내 도덕적 의를 내세우기 위해서가 아니고 내 어떤 나의 무슨 마음을 내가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면, 종교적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내가 정말 그 예수님 때문에 한다면 그거는 구원받은 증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것 외에 우리가 주님 일을 한다면요, 이런 것 외에 우리가 무슨 주님을 나와서 섬긴다면요, 이거 다 머리에서 지금 지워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냥 바닥에다 던지시고 발로 짓밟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가루를 만들어서 훨훨 날라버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나는 구원받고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주님 천국 갑니다가 아니고, 내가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 때문에 내가 이런 거 합니다 라고 한다면 그건 정말 우리는 구원받은 증거라는 거예요. 초대교회에서 갈라디아 교회, 특별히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교인들 앞에서 유대교를 풀어놓지요. 당신들이 지금 예수 믿는 것 같지만요, 여러분들 할례를 받아야지 여러분 천국 갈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못합니다. 우리같이 유대인같이 할례를 받아야 천국 갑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할례는 결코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여러분, 우리 육신의 할례, 가죽을 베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의 종교는 은혜의 종교다. 은혜의 종교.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예배를 일 년에 오십이 번 들으면, 우리가 십 년 동안 오백이십 번 설교를 들으면 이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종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변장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변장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화장하고 다녀요. 그러나 오직 복음, 오직 예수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면요, 우리가 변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마음의 할례를 받고 진짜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육신의 할례를 받으셨습니까? 육신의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변장된 그리스도인이 아니어야 됩니다. 우리는 변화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진리가 기도하세요 하면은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가죽 베는 일입니다. 기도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진리가 복음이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원수도 사랑하라 하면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해보신 분은 아시잖아요. 원수를 사랑한다는 해서 얼마나 힘든지. 그러나 그것이 가죽을 베는 일입니다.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하셨으면은 우리가 땅끝까지 가서 못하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가죽을 베는 일이에요. 순종하는 일이. 쉬우면은 다 할 수 있죠. 누구든지 가서 전도도 하고 사랑도 하고 힘드니까 하라는 거예요. 힘드니까. 그것이 우리가 가죽을 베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슴을 찢지 않으면요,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절대로. 아무리 설교를 들어도 내 마음에 찢지 않으면요, 그 말씀이 나에게 전혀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순종치도 않은 거예요. 오늘 이십오 절, 내가 율법을 행한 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행한, 범한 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라. 다시 말하면 율법을 순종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율법을 순종치 아니하면 내 할례도 무할례와 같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로 말하면 순종 없는 세례는 세례받은 것 같지 않은 것이고 세례받지 않더라도 순종하면 세례받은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중요한 것은 꼭 우리가 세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걸 중요합니다. 주의하세요. 순종 없는 교인들, 예를 든다면 명목상 교인들, 종교인들. 여러분, 우리가 이 지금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들을 우리가 구원하자가 아니고 우리는 지금 교회 안에 있는 명목상 종교인들을 우리가 구원해야 돼요. 그저 교회를 마당만 밟고 왔다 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구원시켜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실제 전도 대상자가 많아요. 우리 교회 밖에 나가서 마켓에 나가서 길가에 나가서 우리가 전도지를 뿌리고 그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하지 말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을 전도해야 돼요. 그리고 복음으로 구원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안에.
교회에 있다는 것은 결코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례받은 것이 결코 우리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명목상 그리스도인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가슴이 아프지만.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우리 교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덮어놓고 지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전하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이 복음을 받고 구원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치 아니하겠느냐. 다시 말해서 누가 진정한 유대인이냐, 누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냐, 오늘 이십팔 절에 나오는데요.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이십구 절 오직 이면적 이 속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다. 겉이 그리스도인 사람은 우리는 변장된 그리스도인이고 속이 그리스도인인 사람은 변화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면적, inward 크리스찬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회개 많이 했어요. 아, 아침에 이 교회 일찍 오는데요. 거기 엑시트에서 나오니까 거의 구걸하는 사람이 하나 있더라고요. 개를 데리고. 근데 그냥 지나왔어요. 마음에 찔리더라고요. 아니, 목사로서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가장 불쌍한 자로서 저렇게 새벽에 나와서 밤에 개와 함께 그렇게 뭐를 먹기 위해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제대로 쓸지 안 쓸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목사가 그냥 지나갈 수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은밀한 것을 보신다고 하시는데 내가 그냥 지나갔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은밀한 것을 보신다는 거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 이게 두려운 거 아닙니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은밀한 중에 하나님은 다 보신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행한 것을 다 보신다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이 먼저 되어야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우리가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뭔가 주님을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에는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그러고 예레미야에서도 마음의 가죽을 베라 그런 것입니다.
세상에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바라볼 때, 그래, 저 사람은 정말 내면적, 이면적, inward 크리스찬이야 라고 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예배자를 찾으시고, 하나님은 평소에 충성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 순종하는 자를 찾으시고, 하나님은 십자가를 붙들린 자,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 우리의 인간성을 때려 부시는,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는 사람, 게으름과 비겁한 인품 고쳐진 자, 과거에 소욕에 붙들려서 살던 자가 그거를 내려놓는 자, 하나님은 그런 자를 오늘 찾으신다는 거예요. 칠십, 칠십여 년 전에 만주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한국 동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헌신적으로 복음을 전하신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돌아다니면서 팔십 교회를 세우셨대요. 이분을 직접 만난 분이 간증하는 그 책에 그분은 만주 땅에서 그리스도를 모르는 한국 동포들을 위해서 이곳저곳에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교회를 팔십여 개를 세우셨다는 거죠. 요즘은 돈으로 교회를 세우지만 그분은 가난했기 때문에 기도로 교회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기도로. 너무 허기져서 가다가 쇠똥, 그 소똥을 아직도 소화되지 않은 옥수수 콩을 시냇가에 가서 씻어가지고 그것으로 허기를 때우시면서 복음을 전하신. 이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들은. 더러워 보이죠? 그런데 이분은 뭔가 그 마음에 붙들린 것이 있으셨기에 그렇게 해서라도 한 영혼을 더 구하고 한 교회를 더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비교가 되냐는 거예요. 겉으로는 우리는 멀쩡한데, 겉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 같은데 내용이 없고 이면에 변화가 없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부끄럽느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우리는 당연히 이렇게 불꽃처럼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겉으로 표면적으로 내놓는 것을 좋아하고 이것을 외치느라고 사도 바울은 목이 쉬었으면서 돌에 맞아 죽을 뻔한 면도 몇 번이었고 어느 날 개 거품을 쏟으면서 사도 바울은 몸부림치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마음속에 더러운 가슴을 찢어버리라고 가슴을 찢으라고 사도 바울이 한 이 이 말 한마디가 뭐예요? 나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할 것이 많지만은 난 이런 거 자랑하지 않습니다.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십자가입니다. 당신들도 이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남겨놓은 이 은혜의 복음의 발자취를 우리도 밟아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에 할례가 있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가죽이 떨어져 나가야 돼요. 이면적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되어야 돼요. 오늘 우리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다른 거 원치 않으세요. 절대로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원치 않으세요. 그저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조금씩 확 변하는 것을 원하시지. 변장되고 의젓하고 성경을 옆에 끼고 다니고 아 거룩한 척하고 하나님 그런 거 원치 않으세요. 진짜 원하시고 진짜. 여러분 진짜 좋아하시죠? 예, 진짜 루비똥 좋아하시죠? 예, 하나님 진짜 성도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아세요. 하나님 저 그런 사람 되기를 원, 그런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 우리 장로님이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 진짜 성도가 되어야 돼요. 내가 사람 앞에 보이는 내가 아니고 내가 어디에서 뭐 무슨 뭘 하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면적 크리스찬, 가슴을 찢는 주여 저는 죄인이오니 떠나소서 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